어머나 세상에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치명타.
와 그냥 성공이네
아!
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야.
아.
갓준비를
4등 마이너스 3점. 쓰레기예요, 이거. <laughs> 게임 아니야, 이거 쓰레기야.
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어떡해. 4등 했는데 마이너스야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피로 물들일 것이다.
와, 투척. 역시 투척은 데미지가 아파.
119 키키키
119. <laughs> 구급차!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알아봐야 돼요, 지금. 야, 내 머리 깨지 마라. 잠깐만.
뚝배기.
아, 내 뚝배기. 야. 아. 야, 어떻게 머리 안 깨지는 날이 없어. 아까, 야, 몇 판째야? 지금 세 판, 네 판째 지금.
이럴 때마다 눈
비앙카라서 다행이지. 진짜, 진짜.
키키키
아, 진짜 비앙카라서 다행이지. 비앙카 아니었으면은, 와, 얼마나 빡쳤을까. 내 지금. 아...
A few moments later.
손가락도 문제없죠. 참치, 참치까지 한 다음에, 여기서 이제 스택 4개 더 챙겨서 와야 됩니다. 일단 냄비 있으면은 2개 차고.
향 내 손을 온통 것이다. 내 손을 온통 또 물들일 것이다.
어머나? 감사해요. 잘 가져갈게. 너무 고마워. 현우야, 사랑해. 야, 그럼 내 지금 당장 뭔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없는.
내 피로 물들일 것이다.
야, 왜 렉 걸리냐? 잠깐만, 렉 걸려요. 잠깐만, 렉 걸려. 렉 지금 되게 심하게 걸려. 왜 이래 갑자기. 방송도 그러네. 잠시만.
방송 금방 껐다가 켜볼게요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박쥐 일단 잡고.
얼마 후.
아니요, 지금 아직 상관없어. 지금 모카빵으로 버틴다고 했잖아요. 지금 모카빵하고 써서 버텼죠? 문제 없어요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다리가 아프구나. 내 손을 온통 것 같지.
자, 백이성 회복하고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다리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향긋한 피냄새가
아, 뭐야.
구나.
아, 제발! 렉, 아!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잖아. 아니, 렉 때문에 못 먹었어.
아렉 미딩
와, 진짜, 씨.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거든요?
또다시 빈혈이.
분명히 내가 먹는 거 사라지고, 네, 먹는 거 사라지고 눌렀는데 사용할 수 없었, 원래 이게 떠야 돼요. 배불러서 먹을 수 없어가 떠야 돼요. 근데 사용할 수 없어는 뭐야?
작전 타임!
피로 물들이 피로 물들이 피로 물들이 듯한 피는 새로군.
아.